아이 스코니시 같은.
지하인데? 와, 처, 처음으로 지하 걸려봄.
왜 탄창을 안 꼈지?
뭐 왔는데? Scav네. 막사실이다!
막사치.
지게실이에요?
지게방 막사치.
가봤나? 한 번 쏘고 안 쏘던데?
끝난 거 같은데? 님들 의료동으로 올라가셨죠? 나 뒤에 가는 중.
나무.
오우씨.
나무 소리 났는데?
그 저예요, 뒤에서.
아니, 아니요.
그리고 님들 뒤에 scav요. 어? 쟤 뭐냐?
저 에르고 좀 있으면 떨어져요. 한 명 저랑 교체해줄 사람.
오케이. 데드아이님, 아니, 데드건님 해줘야 돼.
오케이. 저.
계속 발 돌리는 사람 없었죠, 아군.
네.
저거 가스통 그 왼쪽에 그각 있잖아요. 그 나무, 나무 박스.
아, 붙어있는데.
네, 그각이 있을 거예요.
올라가 있는데.
교체. 잘하는 애니까 조심하세요. 나오면은 그냥 바로 한 발 쏘고 빼세요.
네.
싸우지 마시고.
네, 저 지금 그러려고 지금.
제 헤드라인 노리네요. 뒤에 탄 박힌 거 보면.
어차피 한 대만 때려도, 한 대만 때려도 이득이야.
맞네, 근데 양양님 저거 대단히 맞췄네. 피 튀어 있네.
네, 정빵 때렸어. 오오.
오우, 씨, 와, 잘한다 얘. 와.
나왔어요?
나이스. 오른쪽 체크. 어, 바깥에 한 명 나갔다 이거. 문 열리죠.
아니야, 얘가 연 걸 거예요.
아, 오케이.
기다려, flashbang.
어, flashbang 까고 한번 가봅시다. 어.
어.
아, 안 보이고.
아, 이제 하나 죽어있어, 여기.
오케이.
오케이.
얘네가, 얘가 바로 죽였네 그러면.
여기도 하나 죽어있네.
음, 끝났네.
아, 이게, 아, 이게 양양이 본 거.
어, 백오십오 렙이다. 개꿀. 두 개 남았다.
피엠씨 하나, 피엠씨 하나 있어요.
저거, 아, 아직 한 마리 남았네.
네, 하나 남았. 얘 타길라 갑이네.
팔 렙.
근데 한 명 남은 거면,
타길라가. 아, 근데 얘 이십, 이십구면 얼마 빨았쓰는 거야, 대체?
한 명 남은 거면 걔겠네요. 저거 사무실 쪽 스폰이거나
아, 얘 문 닫았는데, 이거?
네, 개일 듯?
저거겠네.
피피탄 쓰네, 피피.
우리가 지하 스폰 했으니까 사무실 쪽 스폰이 있겠다.
어, 나 기지개 피다 죽을 뻔했네.
거기 말고는 다 없어.
사무실이겠네.
점프.
라, 아, 사무실이네.
사무, 사무실.
양양님 쪽으로 붙어줍시다. 사무실 쪽이에요.
갑시다.
랭님 지하로 가셨죠? 저희 위로 갑니다. 어, 발소리 난다. 온다. 앞에.
앞에 있어요?
네, 발소리 나요. 유저다. 이거예요. 얘예요. 얘 바로 앞에 있어.
있어요?
탈출구 쪽으로 가는 거 있어요.
탈출구 열렸는데?
맞네. 탈출한다, 이 새끼. 여기 없고 안에 있다, 이거.
지금 푸시해요. 타, 제 딸피임. 또락스 방금 정빵 꽂혔음. 안쪽에서 왼쪽.
아! 아!
아, 이게?
어?
이게 드건이 이거 너무 그냥 저 저한테 맡기지 방금 거.
와!
그렇게 들어가면 뒷사람도 못 들어가요.
저 친구 턴
들어가 빨리 들어가야 돼.
때리긴 했어요?
못 때리는 것 같아. 네, 탈출했어 걔.
못 때린 것 같은데.
탈출했어.
어차피 그 계속 앉아있어. 아니?
있다 있다.
아니네. 와.
와우.
이걸 있어?
이거 나 드건이 그거 들어갈 때 확 확 들어가야 돼요. 안 그러면 방송은 일 대일 당해요. 저 못 들어가요.
아.
그렇게 있으면.
쏘리 쏘리. 아, 나는 저 존버 같은 거 잡는 거 너무 안 익숙 진짜. 죄송 죄송.
바로 안 들어갈 거면 저 저한테 맡기세요 그냥. 제, 저 죽어 저 죽고 트레이드 해주면 될게요.
네.
조졌다.
나는 선두는 안 맞나 봐, 확실히.
여기서 보험은 그냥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할 정도의 보험인데 여기는. 지팔은 보험을
근데 저 제 거는 가져와요.
그러네 또 그거네.
어, 저거는 보험 안 돼 있어가지고.
제 가방 트루, 트루퍼일 거예요. 제 거 입고 갔을 때.
어, 그 뇌정지 시계 온다 이러면.
그거 엠피파이브는 버려도 돼요? 그거 <laughs> 버려도 돼 버려도 돼.
<laughs>
그 보험도 많이 났어요. 그 조준경이랑 탄창만 보험했어 그거.
나 혼자 두고 죽지 마요.
아 이거 방금 거는 어쩔 수 없어. 저도 안 죽, 안 죽고 싶었는데 이거
아유.
이럴 줄 알았으면은 저기 그냥 문 문에서 키- 어이구
뭐야 뭐야. 육해부?
아마도
머리를 때려대기네.
샷건인 것 같아.
야, 근데 팩토리도 scav 진짜 자주 온다. 아, 육해부 진짜 자주.
지금 이벤트 이벤트도 그렇고 저거 어?
아, 성광 잠깐만. 유전가 본데?
예, 저거 성화샷 아니고 성화탄 던져놓은 거.
잡았어.
좀 떨어졌어요.
아이고.
쟤 주사기 왜 이렇게 많어?
세니타요?
유저 아니야?
유저는 맞아요. 이제 유캐브. 세니타야 쟤? 뭐야?
어, 이게 왜 죽냐?
아이, 뭐야.
있어요? 잡았어요?
알지?
있었는데 없어요?
있었는데 없어. 뭐야, 나,
쟤 바닥이 왜 이렇게 빛나죠?
저잖아요. <laughs> 제가 옐로우 플랫 부쉈어요.
뭐야. 뭐야. 나 치료템 안 갖고 왔네? 생각해보니까.
제가 이거 갖다 어그로도 한번 끌었거든요. 옐로우 플랫 한번 던지면서.
저 녀석 거 뺏으면 될걸요?
네. 앞에 한번 봐주세요.
아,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. 저 여분탄이 없어요.
어, 야, 뭐야. 얘 존나 단단한 애였는데?
얘
오십칠 렙.
막사칠에 또
막사실이에요.
오십칠 렙.
어, 오, 면대, 아, 이제 질색이네.
어, 야, 친구야, 혹시 힐템 안 갖고 와? 네 가방은 없니, 왜? 바깥에? 또 쓸게본 것 같은데? 어, 뛰어온다, 뭐.
와,
유저? 유저 발 앞에? 나 출혈? 들어왔어요?
아, 깜짝아.
아, 들어왔어요. 저 있는데. 아, 님들 다 바깥에 있네? 아, 아,
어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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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니, 있어요. 오른쪽에.
이게 뭐야? 왜 이렇게 잘 써?
아.
나이스.
아니, 대단히 뒤에도
천천히 해요.
못 싸우네. 다 잡았어요.
있었는데.
디엔씨.
어, 다 잡았어요?
네.
어, 또 혼자네, 근데?
거기, 어, 거, 거기 있던 애도 죽였어요.
오, 타겟!
아닌데? 아, 킬러요. 킬러요!
이게릉다.
그만.
형, 어, 깔끔하.
나 탄 없는데?
어? 님, 나, 나, 내 거 가면 흥국이 백발 있음.
안 썼어요, 거의.
아니요, 저 안 썼어요.
아예 안 썼나? 빨간, 빨간색이던데, 탄창.
저,
잘 봤다, 내가.
오, 킬라 형. 일단 유저 다 죽었네, 그러면.
붙는 거 헤드라인, 헤드라인 갈아야 되는데, 이러면? 충수 던지면 죽긴 해요.
난 유저 다 죽어서 일단 쟤만 신경 쓰면 될 듯.
빨리 잡아야 돼. 육개부터 빨리 들어가요. 아, 나 엠파오육에 헤드 따였는데? 아, 개에반데?
나도. 나도 대가리 눈 맞아.
아니, 와, 나 첫 발을 이거 맞았다고?
어, 내 거 파밍 못했. 저거, 저거 쓰시면 돼요.
아, 아 그럼 백발이, 아, 백발이 째, 째다.
나,
우리 잡은 애.
어, 다른, 다른, 다른 백발이에요.
우리 잡은 백발이구나.
저거 보험 안 돼 있어서 가져오셔요.
제총 가져가도 돼요, 빨리. 그 제총, 차라리 지지팔 지금 버리고 제총 들어요, 바로.
나 무서워.
거기 왼쪽에 제 거 보험해놨어요.
이거, 아, 보험 해놨다고?
킬라요, 킬라요.
네, 보험해놨어요.
드건님도 보험 안 돼 있잖아요.
네, 저건 갖고 오셔야 돼.
아, 조졌다. 타길라 위치 모르겠다.
무조건 내가 잡는, 무조건 내가 잡는 각이었는데, 이거, 이 새끼.
저게 제일 무서워. 타길라 위치 모를 때.
발소리 들리면 일단 타길라 의심해봐야 돼요, 그거. 지금,
이제 어차피 피엠씨 다 죽어가지고.
그 뚝배기라는 거 헬스 다 저 박일, 저 바갈레 넣죠? 저 둘 다 들어가잖아요, 저거.
아니, 미친, 이게 안 죽으면
안 죽어? 이제 힐하지 않을까요, 이제? 많이 맞아서 힐하겠는데?
힐을 안 해요.
어?
아니, 근데 맞은 게 하나밖에 없는데?
어, 무서워.
아니겠지?
킬라요.
길라.
무서워.
수류탄에 반응을 안 해요.
쭉 빠졌나?
죽었나?
조심해. 가득 참.
주, 혹시 죽었나?
예광타. 그럴 리가.
아, 이거, 이건 아니지.
이건 좀 아닌데. 진짜 아닌데? 호피탈.
잡았음, 잡았음.
아, 아, 충수로 죽었다.
어, 잡았어요? 다행이다.
야, 신의 한 수다.
나이 사오팔이고 조심.
와, 얘 갑바랑, 갑바랑 저거랑 다 나간 것 봐.
타길라. 나이 타길라도 억까하려고 씨.
이거 저희 시간 빨리 나가야 돼요. 유캐브 또 와요, 이거. 화창도 해야 되잖아. 탄창 없으신데? 저거 적 상대 거예요. 그거 가져가시면 돼요. 갑바, 토르 갑바.
오케이.
아, 밑에 다 모은 다음에 그거 하시면 돼요.
빨리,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갑바 바로 깨요, 그냥 바로.
끝에 뭐 있다.
바로. 또 왔어? 계속?
그냥 스킵.
어, 삐까나? 리그는 제거, 뚝배기도 제거.
쉽지 않네, 애들 안 죽는 게.
아갈리는 버려야 될 것 같아요, 저거.
난 분명히 애들을 다 죽였는데 왜 수류탄이 터질까?
수류탄이 터진다고?
예.
유캐버 던졌네, 또. 유캐브들은 맨날 이해할 수 없단 말이지. 스테이지 맨날 여기 있어? 조심해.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, 그거.
안 털렸죠? 털렸나? 일반 scav 들어갔는데 이거? 최고급 scav인데?
요거 육해브가 털어갔어요.
Scav 들어갔나?
아까 여기서 무빙 치면서 계속 털고 있었어.
그러면 아 그럼 나간 거면 그냥 무시하죠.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예, 차라리 그냥 먹고 나가라. 도대체 위에는 왜 아직 싸우는 거지?
Scav가 잘못 건드렸나봐요 하나.
육회 육해부들끼리 <laughs> 저거 내 거야 하고 이제.
저 뭐, 뭐가 있나?
육해부들은 언제나 뭔 사고를 일으킨단 말이죠. 저 블랙잭은 제 거고 아, 알파리그가 상대 거예요.
예.
그리고 또 무엇보다
블랙잭인다 블랙락.
그 육해부가 이게 좀 그게 있음.
영양님권 보험 다 됐고.
그 권총칸에 있는 것도 버리셔야 돼요.
나 본 거 아니지?
끝났어요. 나가죠 그냥 이거. 어차피 문 열어놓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시간 없어서. 문 열어놓고 문 엄폐물로 써도 돼요 이거.
그냥 닫아요.
일 분인데요? 아, 근데 저 녀석 거를 못 봤네.
아쉽긴 한데 그래도 지금 이미 꽉 차가지고 여기서 더 먹기에는 욕심이죠.